이제 뭐 할 거냐면 게시물 번호를 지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우리 게시물을 보면은 페이지 번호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근데 요거는 실제 등록된 순서가 아니라 현재 페이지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열 개 이런 식으로 표시만 해뒀을 뿐입니다. 이게 실제 이 해당 데이터의 번호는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 페이지에서부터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 다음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십일 번부터 뭐 이십 번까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최신 글이 가장 위에 있고 게시물 번호도 실제 데이터의 등록 순서를 기준으로 이제 매겨지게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그러니까 게시판에서 맨 처음 쌓인 글이 일 번이고 그 다음 등록된 글이 가장 높은 번호를 갖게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게시물이 지금 삼백오 개라면은 가장 최신 글은 삼백오 번이 되겠죠. 그리고 가장 오래된 글은 일 번이 될 겁니다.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게시물 번호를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 필요한데 그 공식이 바로 요겁니다. 요거. 전체 게시물 수, 그 다음 빼기 현재 페이지 곱하기 페이지당 게시물 수 빼기 나열 인덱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체 게시물이 그냥 딱 시-, 계산하기 쉽게 백 개고 현재 자, 전체 게시물이 백 개이고 현재 페이지가 삼 페이지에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페이지당 게시물 수가 열 개라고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삼십일 테니까 총 칠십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 칠십 마이너스 나열 인덱스, 현재 인덱스 번호 뭐 영 번부터 시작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실제 게시물 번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공식이 지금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사실 다 그 논리적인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한번 보시면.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뭐 여러분들이 페이지 안에 있는 이런 total elements나 넘버나 사이즈 그리고 loop index, 이게 나열 인덱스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나열 인덱스 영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요걸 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그냥 공식 그대로 요것만 맞춰서 써주시면 여러분들이 게시물 번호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넣어볼게요. 넣고 나서 다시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paging을 쓰고 나서부터 페이지 처리가 엄청나게 간단해졌기 때문에 어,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바로 이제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복사해서 이제 이 카운트 대신에 요거를 그냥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현재 게시물 번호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total get elements, 얘는 전체 게시물 수를 의미하고 그 다음 넘버는 현재 페이지 번호, 그다음 사이즈는 한 페이지당 게시물 개수 몇 개를 이제 보여줄 건지, 그 다음 loop index, 요거는 반복문에서 현재 항목의 인덱스를 이제 뜻합니다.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은 게시물이 몇 페이지에 있던 항상 고유 번호가 매겨지고 가장 최신 글이 위에 위치가 되는 이제 구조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출력을 해보면 가장 마지막 페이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가장 마지막 페이지를 이동을 했을 때 가장 최신 번호, 이제 최신 번호를 하긴, 하긴 좀 그렇고 가장 처음에 넣은 번호이죠. 그래서 일 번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다음 페이지는 삼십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해준다면은 이제 게시물 번호가 또 이어지도록 표현할 수 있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보기 좋은 게시판이 될 수 있겠죠.